까꿍.
잤어?
어도 내려가다 먼저 내려. 엄마 먼저 내려. 엄마 그리고 먼저 내려갔다.
엄마 양치하고 가자.
뭐야? 알았어.
고마워. 안 되면 안 돼?
응.
우리 헨지 데려가야 되는 거 아닐까?
응, 가자.
어, 헨지 데려가자. 헨지야, 잘 잤어?
야, 아, 알로 와디영.
잘 잤어요?
응, 여기 마가루가 찾아. 안나 해도 안나.
조그맣네. 헨지야, 뭐 너무 많지 않아? 너 다 들고 갈 거야?
응. 응, 엄마 칼로 혼자 내려가지.
뭐 들고 와. 아, 기저귀? 알았어. 기저귀 엄마가 버릴게. 엄마 밑에 있지요. 바이. 에그에다가 빵 해서 줄까? 또띠아에다가 이렇게 샌드위치처럼?
응, 케찹이야.
케찹이랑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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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응.
머스타드? 머스타드? 알았어, 머스타드.
머스타드. 머스타드 같이 먹을래. 엄마 빨리 이제 해볼래.
어, 아니야, 아니야. 지금, 어, 카야, 그거 날계란이야. 이건 삶은 계란이 아니고 날계란이어가지고.
이거 뚱뚱 해야 돼?
음. <laughs> 아직이요.
돼?
아직 삶은 계란이 아니어가지고.
엄마,
애플 주스 여기 넣어주려고.
음,
어.
이거
이렇게.
나이스. 자,
잘했어.
뭐야?
계란 묻었지?
어, 씨.
잠깐만, 손 씻고, 손 씻고. Just set up first. 음.
어?
먹어, 먹어. 헨지야, 헨지 다 먹었잖아. 헨지야, 바나나 먹을래? 바나나 줄까?
이제 뭐 따라해? 이거 따라해? 근데 이거 먹으면 안 돼. 방금 먹었잖아.
자, 헨지 바나나 먹어. 이거 형아 거. 바나나 먹어. 아. 자, 바나나 저기 먹어. 응.
반지가 다 칼로도.
응. 엄마 같이.
칼로도 다 먹었다. 엄마, 걔 요리할 거야?
음.
엄마 칼로에 배고프지?
또띠아에 싸서 줄게. 내 배고프긴 아침에 일어나서 배고플 수 있지.
어? Yeah?
No.
Okay. Henzi?
Andy, no.
I Henzi, yes.
Andy, no.
Kylo, I asked you, do you want? You said no. So, and I asked Henzi, and he goes, yeah.
Hey!
That, he said that right there. So that's why I'm giving it to Henzi.
No.
카일로, 그만.
Stop crying, ask nicely. Daddy, please.
Daddy, please. 없어?
치즈도 넣어줘? 카일로 치즈 넣어줘?
치즈를 먹어줘, 치즈.
치즈도 넣어줘?
엄마 왜 뭘 해줘? 아, 엄마가
그렇지.
Give him a plate.
여기 줄게. 우리 저기 식탁에 앉아서 먹을까?
아가 이 좋아. 엄마 칼로 이거 다 먹고 이거 먹을게.
그래, 알았어.
엄마, 엄마 계란을 먹어.
계란 저기 또 있어. 또 줄게. 많이 있어.
엄마 이것도 두고 이것도 줘.
음, 알았어. 많이 있어. 걱정하지 마. 먹고 또. 예. Daddy and mommy.
엄마, 아빠야, 마무고.
나무도?
Yeah. Nice.
어, good job, 카일로. 구리 구리 말아서 우주통에
엄마.
어, 야야야야.
엄마
음, I know.
에?
어, 에이. 와, 카일로.
Nice.
Thank you, Daddy.
어머.
자, bye bye, 카일로. 뽀뽀.
Say bye-bye to Henzi.
아, 헨지 잘한다.
Bye. Bye. You wanna go out? You wanna go out? Wait. Oh, that's tissue. Oh, you're cleaning? Good job. <gasps> Daddy 왔다.
Bye-bye. Oh.
헨지야. 으쌰. 사랑해요. 빠빠이. 빠빠이 Daddy 갔다 올게. 오빠야.
Ah!
That makes you feel better?
Oh, yeah.
아이씨.
Better.
아이씨. Oh, sorry.
네.
Yeah.
그러면 나는.
산책 갔다 와. 헨지 집에 왔어요. 헨지 왔어요. 산타클로스네. 어, 카일라도 집에 왔네요.
칼라 언니가 짰잖아.
형아 왔네.
은지야.
이제 가자. 자, 어, 내려갈까? 엄마 안아줘? 잠깐만. Come here now. In, in, in. 헨지 그냥 이리 와. 자, 이리 와.
네.
아, 엄마 안아. 엄마 안아. 오, 우리는 지금 이제 애들 데리고 우리 병원 갈 거지? 병원?
네.
병원으로 갑시다.
아니, 여기 아니잖아.
Hey. Hey. Where'd you put the sweet potatoes? Why is there sweet potatoes all over? You're sitting on them? Did you eat a sweet potato? Oh. Jingle bell, jingle bell. Easy, look.
응.
You're out of here.
Nobody.
밥 먹자.
Jesus, thank you so much for this food. We pray for um, <clears throat> thanks for today and watch over our health, our well-being. Bless the food, our body. We love you always. Protect our family. And
아멘.
눈 안 감았 떴어.
바로 아멘 해야지.
아멘.
그렇지.
thank you.
Thank you, mommy.
음, 어구 잘 먹네. 어구 잘 먹네.
매운 거 아니야. 이거 아빠랑 칼이랑 똑같네.
Mm.
똑같지?
물. 엄마도 똑같고 물.
Mm.
Thank you.
아빠.
응. 아이 잘 먹어요. 아이 잘 먹어 우리 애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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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잘 먹었어? 할수 뭐 입을까?
아, 칼로 여기 엄마 떨어뜨려 먹어.
할수 뭐? 일렐리 한 다가 뭐야?
두 번만 더 먹어.
아니, 우와.
뭐가 노아?
이거, 이거, 이거,
Helicopter worse. Helicopter are amazing flying. Now can with important bye bye.
이거 설마 치웠어?
치웠어.
안 시원해.
<laughs> 엄마가 이따가 나가면서 치울게.
아니, 설마 치울게. 설마 힘내. 힘들이.
어, 조심조심.
안 되겠다. 엄마.
엄마, 엄마가 할게. 헨지, 헨지.
응.
<laughs> 응?